아, 뭐야. 뭐야, 여러분 저 어떡해요? 나 뿌링클 먹은 거 날아갔어. 아니, 갑자기 방송이 터져가지고 뿌링클 먹은 방송이 날아갔어요. 뿌링클 먹은 거 날아갔어. 왜 인스타, 인스타는 왜 이따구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, 진짜로? 쿠션, 분노의 쿠션. 놀리시는 거예요, 지금? 주먹감자, 주먹감자 드실래요? 치즈볼, 뿌링클, 다리, 핫도그 중에 뭐부터 먹어보죠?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자, 먼저 이 뿌링클을 선물해준 우리 동플라밍고 고맙다리. 무조건 치즈볼? 치즈볼? 아, 치즈볼이다. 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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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에 먹으니까 더 맛있다. 음! 있어, 제로콜라. 따! 난 이제 제로콜라밖에 못 먹는 몸이 되어버렸어. 여러분, 그 다음 뿌링핫도그 먹어봐도 돼요? 미친듯이? 이거 왜 완전 이거, 이게 여기 또 찹쌀이거든요. 먹어볼게요. 음! 완전 쫀득쫀득해. 음! 쫀득! 음! 음! 완전 준석준석해요, 지금. 뿌리가 또 무슨 맛이냐면, 약간 그 절편 아세요? 절편? 절편을 얇게 이렇게 밀어. 얇게 민 다음에 가운데 소시지를 하나를 이렇게 딱 놔요. 그러면은 이, 이 절편은 쫀득쫀득하고 이 핫도그는 약간 오독오독하잖아요. 그걸 말아. 그 다음에 튀겨. 그 다음에 뿌링클 소스를 부어요. 근데 뿌링클 소스가 약간 치토스 맛이에요. 그래서 그걸 한 번에 먹잖아요. 짭짤 쫀득, 아니 짭짤 준석, 오독오독한 게 딱 섞이는 그런 맛. 이 요거트 뿌링뿌링 소스에다 찍어 먹잖아요. 푹 찍어야 돼. 이건 진짜 푹 찍어야 돼. 음, 너무 맛있어. 근데 저는 좀 사이드충이라서 치킨보다는 사이드를 많이 먹으려고요. Bhc는 사이드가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, 제가 그럼 이제 뿌링클을 먹어볼게요. 원래 제 최애 치킨이었는데 요즘에 맛있는 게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. 다리, 다리. 무조건 다리, 다리. 뿌링클은 다리, 다리. 소스 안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, 닭가슴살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닭가슴살만 보면 물리거든요. 저는 여기 오돌뼈 진짜 좋아해요. 음, 오독오독. 음, 요렇게 완전 깨끗하게 먹죠. 누구처럼 더럽게 안 먹지. 솔직히 치즈볼은 끊어 먹는 거 아니야. 한 입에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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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봉, 봉 한 입 하세요, 박진호님.
음, 음, 여기 오돌뼈가 진짜 맛있어. 뿌링클. 일 인 일 닭 하냐고요? 원래 리즈 시절엔 했거든요. 그렇게 먹을 순 있어요. 먹을 순 있는데 제가 요즘 위가 엄청 예민해져 있거든요. 바쁠 때 식단을 너무 제한하다 보니까 위가 좀 쪼그라들고 되게 예민해져 있어요. 그래서 많이 먹으면 탈나요. 핫도그가 제일 맛있어, 오늘. 음, 진짜 맛있어. 근데 핫도그 너무 비싸. 세 개에 오천 원 좀 비싼 것 같아요. 고추바사삭 먹으려다가 고민하다 이거 시켰거든요. 후회는 없다. 하나도 안 느끼하지, 오늘? 만약에 나한테 이렇게 힘들 걸 아는데 바디 프로필 찍을 거야? 라고 물어보면 안 찍을 거예요. <laughs> 힘들어. 안 할 것 같은데 하고 나서 다른 사람이 한다 그러면 나 너무 강추야. 모르니까. 얼마나 힘든지 모르니까 할 수 있는 거지. 저보고 홈트 시작했다고요? 난 이런 말 들을 때가 되게 뿌듯한 것 같아. 나 때문에 운동 시작했다. 나 때문에 뭐 이렇게 해, 뭐 하게 됐다. 아니, 지난번에 제가 배떡 먹었잖아요. 미친 애 같은 거야, 혼자. 이게 지금 라이브니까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는 게 보여서 그나마 미친 애 같지가 않지. 지난번에는 진짜 막 혼자 막, 막 이래가지고 아우, 배부르기 시작했어. 배부르기 시작한 거지 배부른 건 아니라서 좀만 기다려보세요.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음. 음? 맛있어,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이거 먹고 싶은 만큼만 딱 먹고 토크예요. 전 토크가 더 좋아요. 음, 오돌뼈. 나는 오돌뼈 먹는 사람이 좋아. 음, 콜라 한 입 먹어드릴게요. 아, 근데 제로 콜라가 깔끔해. 그 달달해서 입에 남는 게 없어가지고. 근데 제로 콜라 드시는 분들은 왜 먹는지 다 알걸요? 제 헬퀸, 헬퀸이라고 검색하시면 인스타에 제 다이어트 계정이 따로 나오거든요. 거기에 제 몸무게랑 하루 식단을 다 공유해요. 오늘 아침 오십삼 킬로그램. 완전 유지 잘하고 있죠. 그 또래오래 콘듀 치킨도 진짜 맛있고요. 또 뭐 있지? 또래오래 갈반 핫반도 진짜 맛있어요. 신호등 치킨은 안 먹어봤어. 제가 조금 부른데요. 그래도 그거 먹으려고요. 그 이거다. 야들살. 이건 허벅지살. 이거 진짜 맛있어. 음, 맛있어. 아, 저 보면서 더 목표가 뚜렷해지셨다고요? 기쁘다. 난 이런 얘기가 왜 이렇게 좋지? 근데 뭐가 허벅지살이야? 닭가슴살 보기만 해도 짜증이 나요. 먹었는데. 그 살이라는 게 좀 왔다 갔다리 하는 거죠.
요것만 먹고 있다가 배고프면 하나씩 꺼내 먹을게요. 닭껍질 튀김. 끝! 아, 더워. 아니, 나 그 큐 앤 에이 영상 보는데 입술이 여기만 <laughs> 말려있는 거예요. 진짜 조금 먹는다고요? 조금 먹은 것 같진 않은데? 아, 진짜. 여기 뿌링클 가, 어, 묻었다. 왜 지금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? 민망하게. 됐어요? 아, 저는 제 화면이 되게 작게 나와가지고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뭐가 묻었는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큐 앤 에이도 입술 틴트가 가운데만 발려가지고, 근데 그걸 또 영상을 날릴 수가 없잖아요. 어떻게 힘들게 네 시간 동안 촬영한 건데, 아, 방송한 건데. 그래서 그냥 냈어요. 큐 앤 에이 영상은 아마도 여러분들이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거나 바디 프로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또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. 어. 아이라인 번졌다고요? 어? 뒤에 화장실 보였다. 어때요? 요건 좀 뒤에가 너무 안 예쁘죠? 뭐가 나아요? 개꿀! 귤 너무 좋아. 난 우리 집이 너무 싫어. 안 꾸며놓으니까 너무 그지 같은 거예요. 너무 사실적인가? 볼에 살이 좀 찌니까 좋니? 볼 진짜 살 빠졌을 때 친구들이 다 해골 같다고. 이 시국에 집을 가려고 아빠가 여덟 시에 데리러 오세요. 그래서 아빠 기다리고 있어요.